갈수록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우리 사회에서 몇 살부터가 노인일까요? 노인들에게 직접 물어봤더니 72.5세로 나타났습니다. 또 전반적으로 노인들의 삶의 만족도는 높아지고 있지만 노후의 빈곤은 여전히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. 홍하경 기자입니다.
75세 이상 되면은 노인으로 되지 않을까.
한 80이 넘었으면은 노인이라 그럴까?
65살 이상 노인 3천여 명을 조사한 결과 노인 기준 연령은 평균 72.5세로 집계됐습니다. 법으로는 65살부터 노인이지만 이보다 7살 이상 많습니다. 2년 전 조사했을 때보다 1.5세 더 늘었습니다. 특히 응답자 10명 중 4명은 75살부터 노인이라고 답했습니다.
지금 뭐 75이면 우리 청년이에요. 아직까지 뭐 젊은 사람들하고 또 운동을 하거나 등산을 가거나 그래도 절대 안 떨어져요.
삶의 만족도는 5점 만점에 평균 3.4점으로 첫 조사인 2012년의 3점에 비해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. 주거 상태가 3.5점으로 가장 높았고 경제 상태가 2.9점으로 가장 낮아서 노후 빈곤이 가장 큰 불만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평균적으로 1.8개의 만성 질환을 앓고 있고 8명 중 1명은 우울 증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. 3명 중에 1명꼴로 현재도 일을 하고 있는데 근로노인 4명 중 3명은 생계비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. 일하는 분야는 단순 노무직과 판매직 등 저임금 노동이 대부분이었지만 이마저 자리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
지금 이렇게 노인 양반들 참 앉아서 참새처럼 앉아서 뽀글뽀글 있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저런 데 보면은 그냥 참 나도 안타까워요.
KBS 뉴스 홍화경입니다.